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공부하고 이제 거기서 아이엘츠 어, 점수 얻어서 이제, 어, 이제 H, 에이치씨에이라고 이제 여기로 이제 care aide인데 이제 한국말로는 이제 간호조무 이런 코스라고 보시면 이제 care aide로 일하고 있어요.
하고, 어, 음, 예, 어느 정도 가죠.
십구 년 일월에 입학해서 한 칠, 팔월, 팔월 정도에 코스가 끝났죠.
음,
하면서 이제 고용주 찾아서 이제 저는 운이 좋게 이제 한 달 정도 안에 고용주를 만나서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됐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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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쪽이 이제 이쪽 분야가 이제 되게 수요가 높아서 이제 직장 구하기에는 나쁘진 않은 어, 분야 같긴 해요.
음, 음, 음,
어, 예, 다행히 그때 고용돼 있는 상태여서 그냥 마스크 끼고 조심하면서 이제 집이랑 이제 일하는 곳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조용하게 지냈죠.
음, 아, 조심하면서, 예, 그렇게,
안전수칙 네, 조심하면서 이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거의 코스 끝나고 한 달 뒤에 일을 시작해서 이제 그 이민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새로운 이민 프로그램이 이천이십일 년도 한 오월쯤에 나왔어요.
예,
근데 이제 그때쯤에 처, 그때 시작할 때부터 계속 똑같은 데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때 이제 딱 프로그램이 나왔는데 이제 제가 지원 자격이 돼서 그때 지원을 해서 이번 연도 초에 영주권 승인이 났어요.
예, 아, 어, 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네, 덕분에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은 한국보다 막 빨리빨리라는 개념이 좀 덜한 거, 본인이 해야 될 일만 잘하면 특히 막 그러니까 딱히 뭐 트러블 생길 일은 거의 없고 좀 여유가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쉽게 여유 있는 거. 그렇지. 그게,
그렇게까지 어, 선생님들이 막 되게 많이 가르쳐줘요.
음,
거의 막 떠 먹여주는 식으로 그렇게 가르쳐.
음,
이제 모든 게 이제 하기 나름, 본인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한 이십 대에서 한 사십, 오십 대까지 있는 것 같아요.
아, 사십 대까지.
주로 한 삼, 사십 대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남자보단 여자 care aide로 일하면 좀 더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뭐 남자도 근데 수요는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남자들도 수요도 많고,
예. 예, 저는 좀 스트레스는 덜 받는 것 같아요. 이런. 그러니까 되게 여기는 칼퇴, 칼출근해서 그냥 뭐 야근 이런 거 없고, 야근 있어도 이제 야근 수당 철저히 해주고 이런 시스템. 본인의 그게 있어요. 본인만의 해야 되는 일. 근데 그것들만 잘 지키면, 그러니까 선만 안 넘, 그러니까 일반적인 한국인 그 일 머리면 여기 와서 막,
음, 아, 예, 예. 다 적응할 수 있다.
예, 막 딱히 고생을 하거나 이런 거는 많이 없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 실력이나 본인이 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운도 어떻게 보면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음,
근데 가능성은 충분히 본인이 좀 더 한다면 퍼센트는 높아지겠죠. 그래서 여기 실버화가 계속 되고 있고 여기 노인분들도 많고 하니까
열심히 하면. 음.
수요는 계속 있는 것 같아요.